네, 감사합니다. 이번 종목은 영화테크입니다. 영화테크는 최근 며칠 전, 그저께죠. 그저께 상한가를 가고 오늘은 큰 시세를, 분명히 상따 매매 하신 분들은 큰 시세를 노렸을 텐데 이렇게 조금 조정을 준 종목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가 갔던 종목들, 아무래도 이때 물량을 잡아갔던 사람들이 분명히 한번 올려줄 겁니다. 올려줄 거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분명히 기대를 해봐도 되는 종목이겠고요. 오늘같이 지수가 빠지는 상황에 아무래도 조금 부정적으로 좀 많이 조정을 줬겠지만 지금 보면은 누구나 다 쉽게 선을 그었을 때 이탈이 나지 않는 모습들, 아주 긍정적인 모습들도 보여지면서 지금 시간에서도 다소 조금 매수가 조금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조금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시간의 단일가에서 체크를 해보면은 1.3% 18,800원 정도에 유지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월요일장에 좋은 수급이 발생을 하면서 매수세가 조금 발동을 하지 않을까 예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장은 이 가격대 이탈이 없다면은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한 번 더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비교 종목을 봤을 때는 서린바이오를 조금 보자면 이 파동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 여기는 지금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구간이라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장도 서린바이오 말고 영화테크가 이런 패턴으로서 시초가가 저점 라인 이탈이 없고 고점 라인을 지지해주면서 상승폭을 그려주는 모습 나와준다면 오늘 같은 서린바이오 패턴 분명히 나와줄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과 투신 이제 단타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매도를 했지만 월요일 날은 매수가 다시 잡힐 수 있다. 이거 기억해 두시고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아무쪼록 일단 손절가는 무조건 칼같이 지켜보는 것도 중요하겠고요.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아무리 물리더라도 손실폭이 많이 크진 않을 겁니다. 크더라도 4, 5%, 뭐 고점에 잡았더라면은 4, 5%겠지만 어차피 월요일날 높게 시작하잖아요. 월요일날 시초가 저점이 이탈이 난다면 밑으로 수렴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 만약에 조금 버텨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10시까지 조금 기다려, 이 가격대가 이탈 없이 10시까지 박스권을 잘 유지하고 있다면 그때 긍정적인 또다시 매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윗꼬리에 무조건 한번 탈출하는 것도 조금 유의하셨으면, 그렇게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